그걸 뭐라고 했는데? 그거 뭐였지? 주입, 주입. 슬립 주입. 지금 오케이. 지금부터 <laughs> 네, 지금부터 석고에 슬립을 주입해보도록 할게요.
멘트 만들어.
박 작가님, 저 이거 12분 하면 되는 거 맞죠?
네, 맞아요. 12분.
네, 저 이게 12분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, 12분. 1분을 더 했네. 1분을 그냥 더, 1초를 더 하기로 할까요, 그냥? <laughs>
네, 그리고 <laughs>
그리고, 자, 스타트! 자, 지금부터 슬립을 한번 하기 전에 이렇게 저어줘야 되는 거 맞죠?
네, 꼭 저어주셔야 돼요.
네, 오케이. 그러고 들어요. 생각보다 무거워요. 이거, 그리고 이 정중앙에 슬립을 부어줘야 돼요. 하지만 힘드니까 저는 이렇게 슬쩍 그래도 열심히 노력해보자 했지만 살짝 잘 안 되네요. 상당히 무겁답니다.
잘하고 있어요?
어우, 저 부들부들이에요. 부들부들. 거의 다 왔을 때쯤 스르르 이렇게 슬쩍 이게 이 정도까지 부어주시면 돼요.
잘했네.
네, 그 다음 두 번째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벽에 안 부딪히고 이렇게 슬쩍 중간으로.
아, 빨리 안 붙네요.
이 똑같은 속도로 이렇게 빠르게 부어주면 안 되나요? 안 되죠? 박 작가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빠르게 부으면은 나중에 기포가 더 많이 생겨서 균일하게 들어가게 하고 너무 느리면 또 거기에 주름이 생겨요. 그래서 일정한 속도로 균일하게 부어주시고 주입구 거의 와서는 천천히 부어주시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거기 안에 공기가 차이니까.
쥐고 슬슬슬슬슬슬슬.
네, 잘하셨어요. 잘한다. 참 잘했어요.
잘하는 것 같죠? 이거 직접 해보세요. 생각보다 힘듭니다. 다시 시작.
거의 다 왔네.
왜? 슬슬슬슬슬.
오, 잘했다.
이렇게 되면 끝난 줄 알았죠? 그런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이렇게 슬슬슬 들어가는 걸 보면서 이렇게 조금 더 들어갔을 때 슬립을 부어줘야 된답니다.
오.
일단 끝! 자, 여기서 이거 슬립을 다시 한 번 더 저어주고 여기 조금 더 들어가 있는데 이거 당연히 슬립을 더 넣어줘야 되는 거 맞겠죠? 박 작가님?
네, 그게 슬립이 더 채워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두께가 좀 달라져요.
네, 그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정도 채워주면 되겠죠? 그런데 작가님, 여기는 슬립이 더, 저 분명히 여기를 먼저 부었고 여기를 나중에 부었는데 여기는 더 조금 이렇게 들어갔고 여기는 더 많이 들어갔는데 이건 왜 그러는 거죠?
네. 석고의 건조 상태의 차이. 건조가 많이 되면 좀 더 물을 빨리 흡수하겠죠.
얘가 건조가 많이 된 거?
맞아요. 그거는 3번 틀은 아직 건조가 덜 된 거죠.
오케이. 이게 3번 틀.
네.
그래도 여기 살짝 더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케이, 이 정도 부어주고 그 다음 얘도. 자, 그리고 이제 기다립시다. 이제 배리 올려서 끄도록 할게요. 끄고 이제 얘를 배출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앞쪽을 따내야 되는데, 먼저 따낼 땐 이렇게 그래서 조심히 몰드가 이렇게 상하지 않고 이게 흔들리지 않게 조심히 이 물레 위로 가가지고 이렇게 살며시 놓아줘요. 그리고 이 위쪽을 따내줘야 된답니다.
무조건 손말레 위에서 해야 돼요?
그래야 이렇게 동그라미니까 슬 이렇게 돌아가지 않을까요? 그렇죠? 전 그렇게 배웠습니다. 이렇게 여기다 쓱 넣고 돌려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에 끝에 싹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를 톡톡톡톡톡 떼내어주면 됩니다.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그리고 이거를 그냥 똑 떼면 똑 떼진다죠. 이렇게. 그런데 이 마지막 여기를 한번 쓱 긁어내듯이 이렇게. 그런데 봐봐, 이거 그 교수님 한 번에 하시던데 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지저분하게 될 수도 있어요. 쉬워 보이죠? 그런 게 아니에요. 되게 어려워요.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퍼내고 있잖아요.
아, 원래는 그렇게 안 해요?
원래 조금 숙련된 박 작가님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한 번에 쓱 할 수 있답니다. 이 정도면 저는 됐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조심히 또 들어서 옆에다 두고, 이거 몰드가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이게 조심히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이 다음 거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다시 한번 여기를 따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돌리면서 슬슬슬 마지막에 쓱. 보시죠? 좀 잘해요. 제가 노력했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이렇게 똑 따네요. 여기까지는 씌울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여기 또 이거 제가 아까 못했던 거죠. 이걸 한 번에 이렇게 쓱 조금 깔끔하게 됐네. 이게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다시 또 원상복귀. 이렇게 배출하기 전에 이 앞쪽을 따내주면은 슬립이 쿨럭쿨럭하지 않게 스르륵 배출할 수 있어요. 전 그렇죠, 작가님?
네, 맞아요. 그거를 공기를 빨대를 넣어가지고 해주셔야지 안에 있는 슬립이 부드럽게 나올 수가 있어요.
쿨럭쿨럭. 네. 이렇게 쓱. 이렇게. 오, 이게 잘 안 돼요. 이렇게 잘 안 됐네요. 하지만 배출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다듬어 줄 거기 때문에 잘 안 되네요. 자, 이 정도로 하겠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배출 시작할게요. 이렇게 콱 내려놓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석고가 다치거든요. 이렇게 탁 잡아서, 그리고 몰드가 크잖아요. 그래서 이거 애기처럼 다루듯이 이렇게 슬쩍 안고 이렇게 스르륵 빠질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이렇게. 이제부터 말 안 할게요. 이거 해야 되니까. 이렇게 방금 그런 소리가 나면 안 되는데 이거를
실패하셨네요.
아, 아니에요.
소리가 나면 안 되는 거예요?
저 그러면 이제 안쪽에 있는 슬립들이 쿨럭쿨럭 대면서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렇죠, 박 작가님?
네, 거기 안에 있는 착육된 슬립이 공기의 압력에 의해서 떨어져 나와요. 그래서 그렇게 쿨럭쿨럭 되지 않게 부드럽게 일정한 속도로 따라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음,
지금은 입구가 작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주의하셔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음, 화이팅!
화이팅!
제가 그래서 몇 개를 망쳐봤거든요.
원래 그럼 망치면서 하는 거예요?
어우, 그럼요. 공장처럼 뽑아내면서 거기 중에서 성공한 걸 이제 다 쓰는 겁니다. 아닌가?
조금만 망치면 좋겠지.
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
아니에요. 배워가는 겁니다.
맘 같아서 확 부어버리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.
입구가 작은 틀의 단점이 그거예요.
아, 입구가 크면 확 부어도 되나 봐요?
부어도 되는데 아니요, 그 균일한 속도로 붓는 게 중요하죠.
정말 확 부어도 되나요?
감정을 실지 마세요.
이렇게 거의 다 했다 싶으면 이렇게 몰드를 똑바로 위를 이렇게 잡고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좌우로 한 번씩 기울여줘요. 그리고 그걸 살짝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쪽에다가 세워둡니다.
음.
그런 거 맞죠?
네.
비스듬하게 세워두는 이유가 있나요?
세로로 직각으로 놓게 되면은 그 천정 위에 있는 슬립이 눈물방울처럼 이렇게 종유석처럼 맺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기울여 놓게 되면 그 벽을 따라서 밑으로 흘러내리게 돼요. 자연스럽게. 그래서 두께가 균일하게 생성이 됩니다.
저 이제 이거를 다 하고 만나도록 할게요. 저 너무 힘들어서 이제 말을 못 하겠거든요. 이제 꺼주세요.